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9시 뉴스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JTBC 뉴스룸을 시작하겠습니다.
조중동,
지금 조중동이 계속 이렇게
조중동, 한겨레, 경향.
민언련의 미디어 탈곡기 631화를 시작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언론 권력을 감시하는 민주언론시민연합에서 사무처장으로 일하는 김언경입니다.
신문 모니터 활동가 공시영입니다.
이정일입니다.
예, 다들 주말 아주 정말 특히 민언련에게는 굉장히 당황스럽고 힘들었던 지난 며칠이었습니다.
네. 저희가 녹음을 해서 그렇지 사건 사고가 너무 많이 일어나가지고.
네. 예, 그렇죠. 그래서 민언련은 왜 입장을 말하지 않고 저렇게 딴소리를 하고 있나라고 생각하셨을 텐데요.
팟캐스트로 왜 다른 것만 얘기하나.
저희가 수요일 날 방송 거부터는 쭉 녹음을 해놨었어요.
네.
그래서 그렇게 하고 휴가를 가고자 했으나 휴가를 하나도 <laughs> 못 썼습니다. 너무 일이 많고 바빠가지고요.
네.
그래서 그냥 방송도 사실은 녹음하지 않았으면 정말 펑크낼 수도 있을 만큼 일정이 좀 복잡했습니다.
네.
사정을 좀 말씀을 드리면 민언련의 한상혁 공동대표께서 방송통신위원장에 내정되었죠.
네.
그게 금요일 아침에 발표가 되었고요. 그 이전에 또 더 혼란스러운 짜증나는 일이 있었는데요. 우리 민언련의 아주 제가 좋아하는 예뻐라 하는 이용주 회원, 누구냐? MBC의 스트레이트에 지금 기자로 일하고 있습니다. 이 친구가 사실은 우리 신문분과에서 굉장히 열심히 이렇게 아주 오랫동안 활동을 하다가 MBC에 합격을 해서 우리가 가문의 영광이라고 그렇게 예뻐하던, 예, 정말 아주 친하게 지내던 그런 친구였어요.
아, 그래요?
근데 MBC 가서 MBC 파업에 동참하고 너무 그동안 고생하다가 제대로 된 보도를 거의 못 보여주다가 요즘 스트레이트에 가가지고 조금씩 이제 제대로 된 기자 모습을 보이는 것이 참 우리가 보람되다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너무나 당황스럽게 이 친구가 싸다구를 맞는 일이 <laughs> 벌어졌습니다.
참.
예, 그런데 그 사람이 이제 서울대학교의 명예교수인지 아닌지 아직도 혼란스러운, 아무튼 서울대학교 전직 경제학부 교수죠. 이영훈 씨. 이분이 너무 이상한 말들을 많이 하고 이상한 글을 많이 썼기 때문에 그야말로 뭐 좀 적나라하게 말하면 친일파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글을 썼기 때문에 이 사람을 취재하러 갔는데, 입장을 취재하러 갔는데 다들 보셨겠지만은 뺨을 강하게 때리고 뭐 마이크를 내리치고 그리고 아주 반말로 고성을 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쵸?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우리가 일종의 이제 성명을 저는 이제 나름대로 여러 단체에다가 이걸 같이 성명을 좀 써야 되지 않겠느냐. 기자가 이렇게까지 아주 노골적으로 이렇게 폭행을 당하고 제가 이용주 기자랑 통화한 바에 따르면 심지어는 이게 많은 분들이 아셨겠지만은 처음에 취재를 시작하자마자 5분 만에 맞은 거예요.
아니, 그러게요. 그러니까.
그리고 이후에 다 취재를 했어요. 계속 20분 동안 계속 졸라가지고 취재를 다 하고 나서 그제서야 이 친구가 가서 항의를 했나 봐요.
음.
저를 아까 때리셨는데 그것에 대해서 경찰서에 같이 가주시기 바란다.
음. 음.
이거는 그냥 넘어갈 수 있는 일은 아닌 것 같아서 경찰서에 가셨으면 좋겠다 했더니 싫다라고 거부를 했고, 그리고 그 과정에서 이거 오픈해라 라고 당당하게 뭐 영상 다 찍은 거 아는데 이거 내가 때린 것도 해도 된다라는 얘기를 하시면서 이분이 나한테 오면 기자들이 어떻게 되는지 보여줄 수 있다.
음. 음. 아, 진짜요?
그런 식으로 얘기를 했대요. 예. 그러니까 본때를 보여준다라는 개념으로 괜찮다, 공개해라.
아니, 사람을 때려놓고 어떻게 그런?
그러니까 나를 취재 오면 얼마나 공경을 당하는지 얼마나 모욕을 당하는지 기자들이 알아야 된다라는 식의.
아니, 2019년에 이게 있을 일입니까, 이게?
그러니까요. 그래서 너무 말도 안 되는 그런 행동을 하셨고 했고, 그래서 이제 그런데다가 스트레이트 이 방송이 나갔잖아요.
아, 진짜.
MBC 보도에서 이제 나갔더니 스트레이트는 이제 방송 중 정지 가처분 신청을 하셨어요.
음.
이영훈 씨가. 그래서 며칠 지난 목요일에 가처분 신청 재판이 있었고 금요일 날 그게 이제 기각됐습니다. 그래서 스트레이트가 나가게 되거든요.
음. 아유, 진짜.
아무튼 가지가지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두 가지 얘기를 드리는데 먼저 이 오늘 저희가 서울대학교에 항의 방문을 갑니다.
음.
항의 방문을 가는 이유는 어찌됐든 이 사람이 이렇게 자신 있게 자기의 어떤 입장을 밝히는 데 있어서 뒷배경은 서울대학교 명예교수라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서울대학교 명예교수가 아니어도 이분은 충분히 이럴 수 있어. 그렇지만 어찌됐든 이 사람에게 서울대학교 명예교수라는 것은 굉장히 큰 어떤 백그라운드를 주는 것이어서요.
그렇죠.
그런데 그래서 우리는 당연히 서울대학교에서 이 사람에 대한 명예교수를 재고하라라는 요구를 하는 그 항의 방문을 가려고 했어요. 그래서 그걸 기획하고 다 발표를 했는데 서울대학교에서 이 사람 우리 명예교수 아니다.
네. 에?
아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은 지금까지 2년이 넘게 이 사람이 수많은 강연과 팜플렛, 사진 다 증거 자료들이 있어요.
뭐지? 어. 어.
그런데 다 명예교수라고 써왔어요.
어.
그런데 그걸 서울대학교는 다 알면서 한 번도 그걸 인지하지, 그 수많은 서울대학교에 있는 교수와 학생과 교직원과 이런 사람들이 그걸 계속 보면서도 한 번도 이 사람이 아닌데 아니라고 말하지 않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사칭을 방조한 거지.
그러네.
아니면은 몰랐다. 진짜 몰랐다. 그 사람이 그러고 다니는지 몰랐다.
몰랐다고?
이렇게 말하려면은 정말 언론을 전혀 안 보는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거의 모든 언론에 3일 전에도 동아일보, 조선일보 전부 명예교수로 나왔어요. 서울대학교 명예교수로.
아,
그런데 서울대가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라고 딱 잡아떼는 거예요. 계속. 그래서 심지어 우리가 보도자료를 낸 이후에 기자들로부터 오히려 우리한테 항의하는, 서울대가 아니라는데 왜 너네는 그걸 항의 방문을 가냐 이상하게 라는 그런 전화가 올 정도였어요.
헐. 헐.
그래서 그러면 우리가 보도자료를 수정하겠다 하고 당신들이 서울대학교 명예교수가 아니라고 하시는데 그렇다면 왜 지금까지 이걸 방조했고 사칭하도록 두셨습니까?
그러게.
그러면 이제 와서라도 당당하게 서울대학교 명예교수가 아니다 그분은 이라는 걸 밝히셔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책임을 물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지. 이영훈 교수한테 뭐 사기?
네.
뭐 이런 식으로 <laughs> 해야 되지 않아요?
<laughs>
뭐 책임 물어야 되지 않아요?
근데 문제는 그 서울대학교 명예교수가 아니라는 말조차도 공식적으로 하는 게 아니고요. 기자들한테만 그냥 아니에요. 그리고 끊어버리는 거예요. 그것도 책임 있는 당사자가 아니고 그냥 조교 뭐 이런 사람들이 계속 뒤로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아유, 더 이상한데?
그래서 우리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게 그 어떤 학자들의 어떤 감싸주기 서로 간에 그런 것이 분명히 존재한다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공식적인 서울대학교의 답변을 듣고 싶다 해서 네, 그래서 저희가 오늘 서울대 총장실을 방문을 하는데요.
점점 일이 커지는 것 같은데요?
총장님은 외국에 계시대요. 그래서 못 만나고요. 다른 책임 있는 관계자, 자기들이 알아서 누가 될지 모르겠으나 뭐 부총장이든 교무처장이든 책임 있는 관계자가 나와서 이번 일에 대한 아니래요. 절대 아니라고 우겨요. 근데 많은 교수들이 그 사람 명예교수로 여태까지 알고 있었다라고 얘기하거든요. 근데 뭐 개월수가 모자라서 못 됐다는 거예요. 명예교수가. 그런데 못된 사람을 못된, 그러니까 서울대, 그러니까 15년 이상 뭐 재직해야 된대, 만. 근데 그게 안 된 사람을 본인이 사칭하고 다녔는데 그거를 서로 묵인하거나 뭐 인지하지 못했거나 그런 아무튼 일들이 있었고요.
방조.
그래서 저희가 묻고 싶은 것은 사실은 근본적으로는 어떻게 서울대학교라는 정말 우리가 논평 그 말에 그런 말이 있어요. 경성제대가 아니지 않냐. 서울대학교 교수가 어떻게 이런 말과 이런 글을 써서 아무리 학문의 자유가 있다 하지만 이렇게 이게 어떻게 학문이라는 것이 이렇게까지 왜곡돼도 이게 학문을 하고 하면서 계속 이런 말을 해도 되는 것인가. 그리고 이런 것을 명예교수까지 줘가면서 계속 유지하는 것이 적절한가라는 것에 대해서 서울대학교가 좀 성찰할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문제 제기를 한 건데 이거는 그 수준의 차원이 아니고 <laughs> 아니라니까 아니라니까 계속 이러고 있어요.
네. 그러네.
그래서 오늘 아무튼 저희가 2시에 방송독립 시민행동의 그 대표들, 그러니까 민언련 정연우 대표, 박석운 대표, 그리고 전국언론노조의 지금 위원장님께서 휴가를 가 계셔서요.
예.
부위원장, 그리고 서울대학교 민주동문회 회장님께서 이거를 적극적으로 저희가 움직이는 데 있어서 도움을 주셨어요. 그러니까 학교에서 오지 못하게 했는데 이분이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다.
헐.
시민단체가 이렇게 합리적인 이유를 가지고 항의 방문을 올 때는 서울대가 정중하게 이렇게 응대를 하는 것이 예의다라고
야, 서울대가 막았으면 그거 그림 나왔겠는데.
그렇게 되지 않도록 오늘의 상황을 잘 조절을 해주시고 옆에서 많은 그걸 해주셨어요.
그분이 큰일 하셨네. 예.
그래서 오늘 아무튼 방문하게 됩니다.
예.
기자협회, 방송기자연합회 안영준 회장도 가고요.
음.
그리고 민족문제연구소에서도 오십니다.
음.
왜냐하면 이분이 하신 발언이 워낙 친일적인 그런 말도 안 되는 발언이어서 그래서 여러분이 가서 서울대학교에 우리 뜻을 전달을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아니, 서울대학교 진짜 몰랐을까요?
정말 수많은 추측이 있는데요. 맞는데 이제 와서, 왜냐면,
맞는데 아니라고 한다.
아, 아닌 척한다.
이제 와서 아닐 수 있는 이유를 찾아보니 개월수가 모자라다는 걸 인지했고, 그냥 그래서 아니라고 하는 것으로 보인다.
문제가 되니까. 에휴.
그런데 아무튼 여태까지는 맞는 것으로 다 알고 살지 않았냐. 모든 사람이 학장, 총장 다 명예교수라고 알고 살아왔다.
그죠.
그러니까 사실 사칭한 건 아닌데 서울대가 지금 약간 꼬리 자르기를 하는 것 아니냐. 이런 얘기들을.
에휴, 진짜.
그런데 기자들이 많이 전화를 하셨다고 하셨잖아요.
네.
근데 그 사람들이 이제 명예교수라고 잘못 쓰고 여태까지 잘못 쓰고 있었는데,
한 번도 그걸 확인해 본 적 없는 거지. 그럼 명예교수라고 저기 서울대학교에 혹시 이분이 명예교수 맞나요? 이렇게 수많은 기자들이 다 명예교수라고 썼지만 한 번도 그걸 확인하지 않은 거지.
그쵸.
서울대학교에 전화해서 입장을. 근데 이제 홈페이지에요. 서울대 경제학부 홈페이지에 교수들 이름 중에 그 명예 그리고 전직 교수 이렇게 써 있잖아요.
아,
그러니까 이게 명예와 그리고 전직 교수라고 써 있는 그 말 때문에 더 혼동을 불러일으킨 거예요. 그래서 아무튼 여러 가지 웃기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이야기 말씀드리면요. 저희 대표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저는 사실 상당히 걱정스럽고 심란하긴 합니다. 왜냐면은 애초에 이분이 물망에 오를 때부터 당연히 알고 있었고요. 그리고 또 바로 전날까지만 해도 표한수 그 시사인 대표님께서 되실 가능성이 높다라고 막 이렇게 여러 가지 썰들이 돌고 있었거든요.
네. 그죠? 예. 기사도 거의 표한수
네.
네.
대표님이 유력하다 이렇게 나왔고 저희도 그렇게 알고 있었잖아요.
예. 그렇죠.
네.
한상혁 대표님은 저희 민언련과는 2008년부터 2008년에 2년 동안 민언련 이사를 하셨고요. 그 이후로 쭉 정책위원을 하셨고, 제가 작년에 쫄라쫄라 저희 대표님이 돼달라고 부탁을 해서 저희 대표님 중에서 변호사가 참 필요하기도 하고요. 한상혁 대표님이 굉장히 이 냉철한 이 언론 관련된 그 재판을 많이 하시는 분이어서 꼭 필요하다라고 졸라서 모시고 왔던 그런 분입니다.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잘 우리 활동가들은 좀 이제 느끼시겠지만은 둥글둥글하고 괜찮아요 그러면서 <laughs> 뭐든지 괜찮다고 하는 사람이지만 또 나름대로 굉장히 단칼의 그런 측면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 두 가지 측면이 다 있어요. 굉장히 인화력이 좋으시고 그리고 보수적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진보적이지 않아요. 법조인들이 대부분 그렇더라고요.
네, 그렇죠.
법이라는 틀 안에서 할 수 있는 것만 해야 된다라고 해서 무리한 주장은 하지 않으셔요.
음.
그렇지만은 그 법 틀 안에서 보수적인 것이지만 가야 하는 것이 분명하다라고 생각하면 그거는 그냥 이렇게 이건 맞네요 하면서 딱 실행하는 그런 힘은 있으신 분입니다.
음.
그래서 저는 아무튼 존경하는 그런 분이셨고요. 정책위원이자 이사셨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대표님으로 모시고 왔는데 이제 2년을 저희가 임기가 2년이거든요. 근데 2년을 마무리하지 못하고 어쩌다가 관운이 있으신가 봐.
네.
<laughs> 방송통신위원장이 보통 어려운 자리가 아닌데 그런 자리에 가게 되셨습니다.
네. 음.
일단은 저희는 여러 가지 기사들을 좀 보니까 민언련을 비판하는 기사들이 좀 있더라고요.
네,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해명을 하고 싶은데요.
네.
이호성 방통위원장이 사임 의사를 밝힌 그 순간에 우리가 논평을 내지 않았다라고 하면서 이제 지적을 하시는 분들이 있었어요.
음. 음.
그런데 저희가 그때 방송독립 시민행동의 연대단체거든요. 근데 방송독립 시민행동에서 이런 걸 논평을 쓰거나 사임을 딱 밝히는 순간 차기에 대한 이야기들이 막 동시에 나왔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차기와 관련된 이야기들을 해야 되지 않느냐, 그런 방송독립 시민행동의 입장을 밝혀야 되지 않느냐라는 것에 동의를 했고요.
음.
특히 이 위원장 임기가 3년인데 이호성 위원장이 어떠한 이유에서든 3년을 채우지 못하고 뭐 건강에 문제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런 게 아닌데 어떤 구설수를 빚으면서 지금 그러니까 사임 의사를 밝힌 것에 대해서 우려는 분명히 동의할 수 있거든.
음. 음.
우려가 됐거든요.
네.
그런데 이거를 청와대가 내쫓았다라고 단언할 수 없고요.
음.
그렇다고 이게 진짜 심증은 있으나 뭐 이런 식이었어요. 그러니까 막 되게 CBS에서도 뭐 보도가 나오고 뭐 가짜뉴스에 대한 대응을 잘못해서 찍혔다 이런 식의 막 썰들이
그렇죠. 예. 예. 음. 근데 이제 썰이잖아요, 이게. 예.
막 있었는데요.
음.
저는 저희가 그런 썰을 가지고 논평을 쓰거나 분개를 하거나 뭐 좌시하지 않겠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저희가 그냥 방통위의 독립성이 보장되어야 한다라는 그런 우려의 뜻을 밝히는 공동 논평을 방송독립 시민행동 이름으로 낸 바 있고요.
음.
그거를 냈음에도 불구하고 민언련이 묵묵부답이었다라고 계속 지적을 하시거든요.
음.
근데 저는 그것은 우리의 입장을 정말로 특별한 입장을 잇고 하는 말이라고 생각하는 게 이 이호성 위원장 사임이 나오자마자 바로 한상혁 대표와 그 세 명이 물망에 올랐어요.
음. 후보. 예.
바로 정말 그날. 그래서 제가 이 방송에서도 얘기했어요. 한상혁 그다음에 엄주흥 정책위원까지 지금 물망에 올랐다.
음. 음.
그분도 우리 민언련에서 정말 오랫동안 같이 활동하셨던 분인데 그래서 아 참 이거 어떻게 하나 뭐 이런 얘기까지 저희가 했었거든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아는 사람이 지금 물망에 오른 상황에서 내가 함부로 방통위 차기 방통위원장에 대해서 뭐라고 말을 하잖아요. 그럼 뭐야? 그런 거 있잖아요. 자기네 대표 되라고 하는 소리야? 아니면 되지 말라고 하는 소리야?
음. 음.
무엇을 해도 부적절한 거예요. 우리가 다른 건 몰라도 인물 개개인에 대한 평가나 입장은 내지 말자라고 했고요.
음.
그 문재인 대통령이 분명히 잘못한 것은 미디어 정책에 있어서 개혁이 이루어지지 못한 건 사실이거든요.
음.
그게 문재인 대통령이나 청와대의 의지의 부족이던 이호성 위원장의 어떤 부족이던 간에 분명히 저는 방통 잘못한 건 사실이기 때문에 다음 차기 방통위원장은 제발 그런 일을 해낼 수 있는 사람이었으면 좋겠다라는 것만 우리가 방송 그 논평을 통해서 방송독립 시민행동과 같이 했고요.
뭐 결과적으로는 뭐 안 됐으니까. 예. 네.
그 기자회견에도 저희가 가지 않은 거는 우리가 거기서 뭐라고 막 이렇게 하는 거는 우리 대표 거기 방통위원장 해줘라고 말하는 것처럼 비춰질까 봐 저희가 인물에 대한 이야기는 일절 하지를 않았습니다.
음. 음.
사실은 굉장히 우리한테 귀중한 사람을 뺏겼다는 <laughs> 그런 생각이 저는 들고 가장 아쉬운 거는 제가 제일 걱정하는 건 이분이 가셔서 못했을 때 내가 그 앞으로 거 앞에 가서 맨날 기자회견 할 생각을 하니 너무 심란하고 답답해요.
그쵸. 음. 음.
그러니까 정말 잘 하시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일이라는 게 그렇게 생각보다 쉽지 않다는 거를 제가 알기 때문에 그런 부담되는 자리에 갔다는 것이 굉장히 본인에게도 힘들지만은 이 감시하는 단체인 저도 굉장히 힘들고요.
음. 그렇죠. 예. 음.
그렇지만은 저희가 드릴 말씀은 민언련과 한상혁은 이제 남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분이 가셔서 만약에 이제 내정자긴 하지만 방통위원장이 된다면 그분이 하는 행위 중에서 결정하는 내용 중에서 민언련과 생각이 다르다면 당연히 엄청나게 비판을 하고 가서 기자회견하고 싸워야지 되고요.
방통위원장이 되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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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음.
그분도 자기가 민언련 출신으로서 언론개혁이라는 그 가치를 잘 실현하는 역할을 해주기를 바라지만 민언련에게 특별히 무엇인가를 특혜를 주거나 이럴 수는 없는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서로 건강하게 밀당을 하면서 이렇게 관계를 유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래서 너무 민언련 대표가 갔다고 막 기대된다 이러시는 분도 있는데 그것도 저는 사실 너무너무 부담스러워요.
댓글은 그런 게 사실 댓글은 그런 게 많더라고요.
네, 전 너무너무 부담스럽고요.
예. 예.
그렇다고 해서 이분이 잘 못하실 것 같다라고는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요.
음.
특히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방통위가 이 법률적 해석을 가지고 장난을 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았잖아요.
그렇죠. 예.
그런데 우리 그런 거 되게 여러 번 방송에서 얘기했잖아요.
법률 자문 뭐 그거 들먹이면서 안 된다.
네, 법률 자문 들고 와가지고 막 위원들을 이렇게 어떻게 보면 위원들 흔들었죠. 위원들의 결정을.
예.
그런데 한상혁 대표는 그 법률 자문에 있어서는 자기가 전문가이기 때문에요.
본인이 변호사시니까. 예.
네, 그러니까 그런 거에 휘둘리지 않고 가야 될 것은 가고 이렇게 하지 않을까, 그런 걸 기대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걱정은 저희한테 좀 맡겨두시고, 그리고 혹시나 저희가 이렇게 우리끼리 싸우는 모습이 보이더라도 이거는 당연한 일이다.
음. 음.
왜냐면은 뭐 이미 떠나신 분이에요, 이제는. 그래서 서로 서운해하지 마셔라.
그죠. 예.
우리가 가서 기자회견해도. <laughs> 그리고 저희도 뭐 바라지 않겠다.
예. 예.
아무것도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음.
자, 그리고 이제 가장 슬픈 일, 우리 윤정주 위원이 금요일 날 세상을 떠났습니다.
네.
소식을 들은 지는 아주 오래됐고요. 소식을 들었을 때부터 이제 병원에 가고 싶었는데 제가 이제 바빠서 안 가는 것도 있지만은 그렇게 그야말로 이제 쓰러진 상태에서 못 깨어나고 수술 이후에 한 번도 못 깨어나고 돌아가셨는데요. 그렇게 누워 있는 것을 보여주고 싶지 않을 것 같았어요. 저 같으면, 제가 입장을 바꿔서 저라면. 그래서 그냥 그리고 수치가 점점 좋아지고 있다고 들었어요. 그러니까 이런 신체에 무슨 그런 거 있잖아요. 막 달고 있잖아요.
네.
네.
그런데 그런 것들이 다 좋아져서 나아지지 않을까. 그러니까 이거는 기적처럼 딱 깨어날 수도 있고 희망을 갖고 기도하는 것밖에는 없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나쁜 생각을 일절하지 말자라고 생각을 했어요. 제가 민우회 대표님이나 뭐 이렇게 여러 여성단체 분들한테 만날 때마다 정주 씨 소식을 물으면 그냥 아무것도 얘기하지 말고 그냥 믿자, 믿자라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되게 이제 믿고, 그게 정말 그게 뭔지 모르는데 막연하게 계속 저는 깨어날 거라고 믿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금요일 날 저녁에 한 10시 다 돼서 졸다가 그 문자를 보고 너무 슬펐고요. 개인적으로는 다른 그 누구보다도 민언련이 가지고 있는 감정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방통위를 너무너무 많이 방통심의를 공격하는 단체잖아요.
저희가 사실은 뭐 윤정주 의원도 비판했고 방송통신심의위원회 비판하면서 뭐 같이 많이 비판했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래서 저와 윤정주는 어찌됐든 동지였고요. 그래서 제가 어떤 비판을 하거나 보고서를 쓰거나 뭐가 발표되면 단 한 번도 서운하다고 한 적이 없어요. 그래서 늘 이렇게 어제 잘 봤어요. 고마워요. 힘이 됐어요. 항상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줘야 내가 안에서 말을 해도 이게 말빨이 먹힌다. 민언련이 이렇게 비판해줘야 된다. 그래서 이거 봐라. 민언련인 봐라. 민언련 보고서 좀 봐라. 이런 말을 자기가 그러니까 외부에서 하는 소리가 들려야 된다라는 얘기를 많이 했고요. 전화하면 문자하면 서로 그냥 공가사를 분명하게 지켜서 이게 서로 너무 친한 건 아니지만은 굉장히 잘 맞게 오랫동안 그렇게 지내왔어요. 그래서 아주 멀지도 않지만 그렇다고 맨날 히히닥거리고 다니는 사이는 아니었지만 동지로서의 믿음이 분명히 있었고요. 특히 지난번에 그 조덕제 씨의 성추행 관련해서 오히려 여배우가 굉장히 큰 곤혹을 치렀던 시절이 있었어요. 지금은 그 부분이 되게 많이 해결됐는데 그걸 여성민우회가 굉장히 앞장서서 그 여성 배우들의 인권 문제를 이제 이슈화했거든요. 그때 저희가 낸 성명이나 보고서 이런 게 정말 큰 힘이 됐다. 이게 여성단체들끼리만 내는 것과는 달리 민언련이 어떤 보고서를 내고 그때 뭐 저기 나 왜 이렇게 생각이 안 나. 그 이상 파파라치 파파라치 하는 그 언론사.
디스패치?
그 디스패치가 굉장히 이상한 걸 많이 공개했을 때 저희가 막 굉장히 세게 비판을 했었거든요.
음,
그런데 그때는 막 전화 와서 너무너무 고맙다고 생각도 안 했는데 요청도 안 했는데 이렇게 민언련이 빠르게 대응을 해준 것에 대해서 정말 고맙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음,
그러면서 서로 고마워하고 서로 이렇게 많이 뭐라 그러지? 긍정적인 그런 힘을 주고받는 그런 사이였어요. 그래서 제가 많은 여성단체 분들과 친하게 지내지만은 특히 윤정주 소장하고 어떤 이렇게 자잘하게 더 많이 연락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그 추모식에 가서 듣는데 진짜 너무너무 많이 슬펐고요. 주말 내내 굉장히 이제 힘들었습니다. 윤정주 소장은 아무튼간에 여성민우회 활동가였고요. 오랫동안 여성민우회에서 그 미디어 운동본부로 모니터링을 굉장히 오래 했어요. 그리고 최근에 방송통신심의위원이 되면서 4기 위원이 되면서 너무 힘들었나 봐요. 그날 추도식에서 들은 얘기들 중에서 제 마음에 정말 너무 많이 이렇게 와닿았던 것은 활동가가 한 말이었는데요. 활동가가 윤 소장하고 굉장히 친하게 지내면서 그 사람의 고충을 많이 들었나 봐요. 마지막에 하는 말이 윤 소장이 너무 힘들어했다는 거예요. 심의를. 왜냐하면 심의가 잘 안 되면 외부로부터 비판을 받는데 자기가 여기에 여성단체의 그 어떤 대표성을 가지고 들어와서 심의를 하고 있는데 계속 자기의 주장이 묵살되거나 결정이 그런 성평등적, 성지향적, 그러니까 뭐 선인지적 관점으로 판결, 그 심의 결정이 나지 않을 때 굉장히 힘들어했고 그럴 때일수록 본인이 이게 속기록에 남는다.
음, 음,
그러니 내 말이라도 내가 하는 의견이라도 야무지게 흠잡히지 않게 잘 남기고 싶어서 그런 공부, 그런 준비를 너무 많이 하느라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다고 그 얘기를 최근에 많이 했대요.
음, 네,
힘들다고. 그래서 너무 미안하고 나는 그런 건 본인이 해야 된다고 생각해서 어쩔 때는 내가 그런 걸 보내주고도 싶었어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심의를 내고 나면은 심의위원한테 왠지 친하니까 막 우리 보고서라도 하나 보내주고 이거 이렇게 이렇게 발언하세요라고 막 알려주고 싶지만 그거는 심의위원한테 압력을 주는 것이 될 수도 있잖아요.
음, 음, 그렇죠.
내가 심의를 낸 거니까.
영향을 끼치는 거죠. 예.
그래서 아무것도 진짜 네가 알아서 다 해야지라고 생각했는데 혼자 진짜 활동가도 없이 저는 민언련 활동가들이 되게 많은 도움을 주잖아요. 지금은 민언련에. 그런데 심의위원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그렇게 서포트를 해주는 사람이 한 명도 없이 내가 혼자 그 심의를 보고 다 판단을 해야 돼요.
혼자 해야 되니까.
그런데 그 판단을 하는 그러기에 너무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마음이 아프고 아무튼 그랬습니다.
음,
그래서 고인의 명복을 빌고요.
네, 명복을 빕니다.
네, 너무 그래요. 아무튼 마음이 아무튼 많이 안 좋습니다. 그래서 방송통신심의위원회가 그동안 안 그래도 너무나 신기한 게요. 금요일 날 오후에 이봉우 팀장이 저한테 윤정주 소장 어떻게 됐냐고 그 소식이 오기 전에 6시에 퇴근하기 전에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왜요? 그랬더니 자기가 지금 방심위 회의록을 계속 보고 있는데 계속 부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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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재 이렇게 돼 있어서 그러니까 불참, 불참, 이날 불참해서 이거 어떻게 하지?
네.
언제까지 이렇게 되는 거지라는 생각이 들어서 갑자기 이제 윤정주 소장 관련돼서 자기가 쓴 보고서나 논평을 막 다 읽어보면서 내가 혹시 너무 세게 쓴 거 아닌가, 내가 막 죄송하다 이런 생각을 막 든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런 말을 금요일 날 딱 했는데 그날 저녁에 그런 소식이 와가지고 사실은 이봉우 팀장은 사실 이 사안을 제일 열심히 했던 사람이어가지고 저 친구도 마음이 굉장히 안 좋은 것 같더라고요.
네. 저희도 팟캐스트에서 많이 비판하고 해서 저도 마음이 참 그랬습니다.
아무튼 그랬어요.
예.
네, 아무튼 간에
네.
힘든 일 했어요. 그래서 되게 수고했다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 상상해 보세요. 알아서 언론을 긴장하게 만들고 당신이 물어보면 궁금증을 해결해주고 어디서나 언론에 어떤 일이 일어나든 해결 방법을 모색하는 이것이 민언련이 우리의 삶을 더 쉽고 더 지혜롭고 더 나은 삶으로 만드는 방법입니다. 이제 당신이 사랑하는 일에 더 많은 시간을 쏟고 꿈과 열정을 추구할 더 큰 자유를 누리세요. 우리의 인생은 그래야 하니까요. 한 번도 느껴보지 못한 언론이 바로 선 사회, 민주언론시민연합이 만들어갑니다.